지금 30대 중반인데 <laughs> 그 시어머니가 100살이 되어야 돼. 100살이 되면 <laughs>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자기 재미난 이야기 해줄까? 미용실에 갔는데 뽀글뽀글 파마를 했어요. 미용실에서 있었던 이야기예요. 아줌마가 제 나이쯤 된 것 같아요. 70대 된 것 같아요. 그 아줌마 하시는 이야기가 아유 속상해 죽겠어 죽겠어 그러면서 원장님한테 이야기를 다 털어놓는 거야. 뭐가 그렇게 속상해 죽겠냐고. 그분 하시는 이야기가 며느리 때문에 원장님은 나중에 아들네 집에 가면은 냉장고 문 절대로 열지도 말고 청소도 하지도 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상하다. 진짜 그 말이 현실로 맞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왜 그럴까 궁금증이 가잖아요. 제가 또 누구입니까? 말을 계속 유도하는 식으로다. 어머머머. 그래서요. 며느리가 손자를 낳고서는 직장 생활을 한다고 그동안에 저 가서 애기를 봐준 거야. 손자를 봐줬는데 손자가 올해 초등학교 들어간대. 집에 가서 청소 다 해주고 그 핏덩어리 다 키워주고 그랬는데 작년서부터 이상하대, 그 며느리가. 어느 날은 그 반찬이 냉장고에 있어갖고 꺼내서 줬대요. 며느리 하는 얘기가, 어머니 이건 며칠 지났는데 이걸 아이를 주면 어떻게 하냐고. 아이가 만약에 식중독에 걸리면 어머님이 책임질 거냐고. 이거 며칠 지났어도 괜찮은 거야. 이게 며칠 지났다고 그래. 2, 3일? 4일도 안 됐어. 이 멸치는 한 번 하면은 오랫동안 먹는 거야. 어머니 나이대하고 지금 아이들 교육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그 어머니한테 막 그러더래. 너무 속상해갖고 그냥 앉아서 그 멸치를 다 주워 먹었대. 시어머니가. 그리고 나서 집으로 돌아왔대. 이제 어느 날 그 냉장고 너무 지저분해갖고 청소를 다 했대요. 청소를 깔끔하게 다 했는데 전화가 와갖고, 어머니 냉장고 청소를 왜 하세요? 제가 알아서 할 건데 어머님이 왜 청소를 해요? 밤에. 그래갖고 너무 황당해갖고, 그래?
미안하다. 내가 청소한 게 미안하다. 그 이튿날 가서 이제 아이를 또 봐주러 이제 가야 되잖아요. 아이를 이제 봐주러 가서 너무너무 이제 속상해갖고 집안 청소를 해 말어 하고 있다가 청소를 다 했대요. 유치원에서 이제 와갖고 밥 다 챙겨서 다 해주고 났는데 손자가 할머니 왜 옛날 같지가 않아? 어린 손자가 이제 그러더래. 할머니가 좀 아파. 할머니 아프면 내가 가서 약 사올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할머니 지금 머리가 좀 아픈데 괜찮을 거야. 할머니 나 돈가스 먹고 싶은데 돈가스 좀 해주세요. 돈가스를 해주고 났는데 저녁에 또 전화가 왔대. 어머니, 아이한테 돈가스를 해주면 기름에 튀기면은 얼마나 몸에 안 좋은데 그거를 왜 해서 주세요. 이제 하나서부터 열까지 그렇게 막 트집을 잡더래요. 시어머니가 이제 너무너무 이제 속상해갖고 미용실에 와서 이제 그 화풀이를 이제 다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며느리한테 이런 수모를 당하고 산다고 너무너무 속상하다고 펑펑펑 또 눈물을 흘리면서 오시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laughs> 보니까 시어머니 입장에서 공감이 가는 거예요. 진짜 이게 남의 일 같지가 않구나. 며느리하고 고부간의 갈등은 끊임없이 이어지는구나. 시대가 아무리 변한다고 해도 갈등은 없어지지 않는구나. 며느리를 딸처럼 대해준다는 것도 다 거짓말이구나. 그 며느리가 지금 직장을 다니세요? 안 다녀요? 이 아이가 초등학교 올해 들어간대요. 그래서 작년에 12월 달에 그만뒀대요. 맞아. 거기에 정답이 있어요. 아줌마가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 무슨 정답이 있어요? 아이를 낳자마자 직장 생활을 안 하던 며느리가 직장 생활을 한다고 다녔어요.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간다고 하니까 직장을 그만뒀어. 결론은 시어머니가 필요하지 않는 거잖아. 그렇죠? 생각했을 때 시어머니가 이제 필요하지가 않는 거야. 시어머니의 도움이 필요하지가 않으니까 그런 거잖아. 그 시어머니 하시는 이야기가 맞아. 정답이 거기에 있었다. 옛날에는 그 며느리가 잘했대요. 어느 날 시어머니가 뭘 하잖아요. 토를 달고 하는 게 하나하나 다 못마땅한 거야. 그래서 수시로 전화해서 싸우고 지지고 볶고 그랬대요. 더 이상 가지 마세요.
거의 7년을 아이를 봐줬잖아요. 이제 더 이상 봐주지 마시고 이제는 남은 시간 아줌마를 위해서 쓰세요. 그랬더니 그 아줌마가 흘러간 내 청춘이 아깝다고 또 우시는 거야. 흘러간 내 청춘이 아깝다는 거야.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나름대로 잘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며느리한테 과연 내가 잘하고 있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기는 <laughs> 며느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좋아.
며느리가 좋아?
음,
<laughs> 며느리가 좋아? 어떤 면에서 며느리가 좋아?
음.
<laughs> 속을 안 썩이어서. <laughs> 시아버지하고 며느리하고의 갈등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 며느리하고의 고부간의 갈등을 없애고 잘 지낼까? 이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 나름대로 그 며느리하고의 그 관계를 잘 유지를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며느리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생각을 알 수가 없잖아요. 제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그 며느리하고의 관계를 보면서 이거는 남의 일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고부간의 갈등은 풀리지 않는 영원한 숙제다. 나름대로 그 숙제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 며느리하고 잘 지낼까. 일주일에 한 번, 너무 자주 하면 안 되고 내가 먼저 안부 전화하고 잘 지내고 있어? 하고 이제 물어보고, 상대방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할지 그거는 모르잖아요. 노인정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아들이 엄마 우리 집에 와서 며칠 있다 가세요. 아들이 하도 오라고 오라고 해서 가서 있으면은 <laughs> 물을 먹고 싶어도 냉장고 문을 함부로 열지도 못하고, 그럼 뭐를 이제 꺼내 먹고 싶어도 냉장고 문을 함부로 열지를 못한대요. 직장 다니는 며느리는 아침에 갔다 저녁에 퇴근해서 오잖아요. 그러면은 밥을 해서 먹어야 되잖아. 내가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그것만 다 먹으면은 저 노인네 이건 맛있는 거 알고서 이것도 다 먹었나? 이제 그런 말을 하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맛있는 게 있으면은 먹지를 못하고, 과일 사다가 놓으면은 그거를 먹고 싶어도 마음대로 먹지도 못한다고. 직장을 다니지 않는 며느리는 같이 있으면은 거실에 앉아서 TV를 보고 싶어도 마음대로 하지도 못하고 아주 지옥이라고 그런 이야기 할 때, 아니 며느리네 집에 갔는데 왜 그렇게 눈치를 보세요? 그게 또 공감이 가는 거야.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그래도 내 집이 제일 편안하다. 내 집이 제일 편안하다. 그러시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도 오셔갖고 하룻밤 주무시고 가시라고 하면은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야 돼. 니들 그냥 편히 쉬어. 내 집이 편안해. 내 집이 편안해. 내 집에 가서 그냥 쉬는 거야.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것도 또 이해가 가는 거야. 내가 그 나이가 되고 보니까 그게 또 이해가 가고, 이제 70이 다 돼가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내 집이 편안하고. 며느리네 집에 몇 번이나 가? <laughs> 어?
이제 안
<laughs> 남편도 <laughs> 며느리네 집에 1년에 한두 번. <laughs> 그게 예의상 <laughs> 또 안 가는 것도 그렇고, 1년에 한두 번만 가면은 잘 가는 거죠. <laughs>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며느리는 어렵다, 어렵다. 근데 어렵다, 어렵다 생각하면 더 어렵고, 쉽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딸의 관계라고 하면 딸의 관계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미용실에 앉아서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그러면서 아, 잘하셨다고 이렇게 속에 있는 거 다 끄집어내고 떠들고 박수치고 웃다가 보면은 스트레스가 다 풀리고 기분이 좋아지실 거라고. 나중에 그 며느리도 시어머니가 되고 나면은 그 입장을 생각하지 않을까? 입장 바꿔서 그러면 그 며느리가 지금 30대 중반인데 <laughs> 그 시어머니가 100살이 되어야 돼. 100살이 되면 <laughs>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있을 때 잘해라는 거, 있을 때 잘해, 그 말을 생각을 하면서 고부간의 갈등이라는 것은 영원한 숙제다. 미용실 가면은 가정사, 옆집에 가정사 다 꺼내놓잖아. 다 이야기 보따리 다 풀어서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미용실에 가면은 재미있는 것 같아요. 서로서로 이야기하고 맞장구 쳐주고, 어머머 그랬어? 그래갖고요, 그래갖고요. 나도 그러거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야기도 풀고 재미있어요. 미용실에서 주워 들은 이야기, 고부 갈등은 풀리지 않는 영원한 숙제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